자, 십구 번입니다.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사 이하가 되도록 하는 정수 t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두 점 사이의 거리 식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루트 x좌표의 차의 제곱 플러스 y좌표의 차의 제곱. 자, 얘가 이제 거리가 사 이하가 돼야 됩니다. 자, 양변을 제곱을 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요거는 이제 전개할게요. 루트 날아가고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구. 자, 사십구 마이너스 십사, <clears throat> 십사 티 플러스 t제곱. 자, 요거 사 제곱해서 십육이 되죠. 자, t제곱, t제곱, 이 티제곱. 자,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십사 티 마이너스 이십 티. 자, 얘가 지금 오십팔입니다. 오십팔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육 해서 사십이가 되죠. 플러스 사십이. 자, 이로 나눠주시면 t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이십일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여기 t, t, 삼, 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죠. 자, 오른쪽이니까 사이입니다. 사이 범위가. 따라서 여기서 삼, 여기서 칠이니까 삼보다 크거나 같고 t는 칠보다 작거나 같다예요. 자, 삼과 칠이 모두 포함이기 때문에 칠에서 삼을 뺀 다음에 일을 더해주시면 개수가 나와요. 자, 둘 다 포함일 경우에는 그러면 사에서 일을 더해서 오, 다섯 개의 정수가 존재하게 됩니다.